지난달 29일 육군 15사단 수색대대가 목표 지역에 신속히 투입할 수 있는 실전적 능력을 구비하기 위해 급속 헬기로프 하강 훈련을 했습니다. 보도에 이규혁 기자입니다.
육군 15사단 수색대대와 군사경찰대대 장병들이 급속 헬기로프 하강훈련을 위해 수리온 헬기에 탑승하는 이곳은 강원도 화천에 위치한 작전지역 일대 비행장입니다. 장병들이 헬기에 탑승을 마치자 헬기가 지상으로부터 멀어지면서 ’21-3차 급속 헬기로프 하강훈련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자신의 하강 순서가 오자 훈련 참가자가 하네스를 착용한 상태로 생명줄을 로프에 결합하고 헬기에서 하강 자세를 취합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전투원이 줄 하나에 몸을 의지한 채 헬기에서 거침없이 하강합니다. 단계별 행동화 훈련에서 합격 기준을 통과한 장병들이 헬기에서 하강하며 공중침투 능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훈련 참가자들은 이날 11m 상공에서 헬기로프 하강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급속 헬기로프 하강 훈련을 통해서 지상 투입이 어려운 지역에 공중에서 지상으로 병력을 신속히 투입하여 작전을 종결하기 위한 능력을 배양하는 데 중점을 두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은 급속 헬기로프 하강 절차와 행동 요령을 숙달함으로써 목표 지역에 신속히 투입할 수 있는 능력과 자신감 배양에 중점을 두고 지난달 27일부터 29일까지 4일간 진행했으며 대대장을 포함한 78명이 참가했습니다.
헬기가 착륙할 수 없는 지역에 전투원이 신속하게 침투할 수 있도록 훈련했습니다. 늘 실전처럼 훈련하여 오늘 훈련을 무사히 마쳤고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수색대대 명성에 맞게 임무 수행하겠습니다.
부대는 급속 헬기로프 하강훈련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며 앞으로도 실전적인 훈련을 통해 언제, 어디서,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현장에 즉각 투입해 임무를 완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